토성은 태양계에서도 특히 화제성 높은 천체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이천십칠 년까지 이 행성을 조사한 우주 탐사선 카시니의 유산을 아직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자들은 계속 논의하고 새로운 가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건 모두 대담한 것들 뿐이죠. 자, 여기는 Topic입니다. 오늘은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반지의 제왕. 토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구분하기 쉬운 행성입니다. 물론 그건 링 덕분이죠. 링을 보면 초등학생들도 아, 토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독특한 링은 천육백십 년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 행성의 망원경을 돌렸을 때 처음 관측되었습니다. 그 이후 행성과학자들의 관심은 이 얇은 링에 고정되었죠. 행성 주위를 난무하는 많은 얼음 바위들은 두께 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의 층을 이루고 있으며 반사율이 높아 지구에서 뚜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보이저 이 호 발사 이후 천문학자들은 이 링이 위성 파괴로 생겨났다는 설을 검토해왔습니다. 카시니의 미션은 링의 기원이라기보다는 그 나이를 밝히는 단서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인 그랜드 피날레에서 카시니는 행성 본체와 안쪽 링 사이를 스물두 바퀴 비행하여 이 비정상적인 영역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지에 한 논문이 실렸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카시니의 데이터가 사용되었으며 토성의 링을 일반적인 가정용 카펫에 빗대어 그 연령을 특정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청소기가 없다면 카펫에는 항상 먼지가 쌓일 겁니다. 먼지의 두께와 쌓이는 속도에 따라 이 융단이 얼마나 오랫동안 바닥에 깔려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같은 과정이 토성이 가진 얼음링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우주의 먼지가 링 표면에 내리며 쌓이고 있는 것인데요. 관찰과 모델링을 실시한 결과 이 과정이 아주 최근에, 즉 오래되어도 사억 년 전에 시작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쩌면 일억 년 전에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지구상에 공룡들이 있었던 것과 같은 시기에 토성의 링이 출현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토성의 하루의 수수께끼.
이천사 년 토성에 도달한 우주탐사기 카시니. 그 주요 미션 중 하나는 토성의 자전 속도를 측정하여 하루 길이를 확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션은 답보다 더 많은 수수께끼를 가져왔습니다. 토성과 같은 행성에는 단단한 지표면이 없기 때문에 자전에 소요되는 시간을 알기 위해 지형을 관측할 수 없습니다. 목성의 경우 지리극 주위를 자극이 회전하는 속도를 측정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성의 경우는 자극과 지리극이 일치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지의 제왕으로 유명한 토성링에는 다른 방법이 사용되었죠. 그것은 전파 간격, 이른바 전파 주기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전리층과 자기권이 만나는 장소에서는 전파 펄스가 발생하는데요. 그러면 행성의 자전 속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카시니의 관측기기는 즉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곧 과학자들을 막다른 길로 내몰았습니다. 사실 이러한 작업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미 보이저 이 호에 의해 행해졌는데요. 그런데 그로부터 이십 년 사이에 자전의 벌크 속도가 크게 달라진 것입니다. 새로운 관측에 따르면 하루 길이는 열 시간 사십오 분 사십오 초로 보이저 이 호의 데이터보다 육 분이나 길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다른 행성을 관측한 경험을 통해 행성이 단지 급가속이나 급감속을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토성의 하루 길이를 측정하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그 후 전파 신호를 분석한 결과 토성의 남반구와 북반구에서 회전 속도가 다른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이 상태로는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올 리 없었죠. 그러니 하루의 길이를 확인하는 더 확실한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공개된 것이 열 시간 삼십삼 분 삼십팔 초라는 새로운 데이터인데요. 전회의 계측과 비교하면 또다시 십이 분이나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 연구자들은 카시니 데이터도 사용했는데 토성 자체가 아니라 이 거대 가스 행성의 강력한 인력에 의해 진동하는 토성의 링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 링은 지진계와 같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링을 통해 행성의 내부 구조 맵을 만들 수 있었고요. 동시에 자전 주기를 계산할 수 있었던 겁니다. 또한 이 연구를 통해 토성 내부가 지금까지의 이미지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토성의 핵은 토성 직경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토성의 핵은 암석, 얼음, 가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강한 대류 징후는 없습니다. 이는 토성의 자기권 기원에 관한 이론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코어 내부에서는 토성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금속 수소가 아직도 솟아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 답은 아직 모릅니다.
토성 내부에 숨겨진 것. 천문학자들이 토성의 하루 길이를 계산할 수 있었던 것은 다행이지만 전파 주기의 이상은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토성 내부에서는 다른 거대 가스 행성에서는 볼 수 없는 놀랍고 독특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는 오로라도 차이가 있습니다. 지구의 경우 오로라는 자력선을 따라 태양풍의 입자에 의해 일어납니다. 또한 목성은 위성의 화산활동 등을 통해 스스로 하전 입자의 흐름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성에는 과학자들을 불안하게 하는 것이 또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토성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하나의 가설이 발표되었습니다. 이 가설 때문에 연구자들은 오 년 전 한 달 동안 하와이에 있는 케크 천문대의 분광기를 사용하여 상층 대기에 포함된 적외선의 흔적을 측정하였고 그 데이터를 토성의 전리층 지도에 맞췄습니다. 그 결과 오로라의 대부분이 토성 대기 자체의 운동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기가 이온 입자의 흐름을 가속시켜 이온 바람으로 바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열된 열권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풍속 삼 미터 매초나 되는 강풍은 토성의 수수께끼의 육각형 상공에서 발생하는 오로라의 색이나 형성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자전에 소요되는 시간을 계측하는데 전파 펄스를 이용하는 방법으로는 잘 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원인은 바로 이 변동에 있었던 겁니다. 이런 하나의 연구에 의해서 토성의 수수께끼가 한꺼번에 두 개나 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토성에는 아직 수수께끼가 남아있습니다. 열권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지구의 열권은 태양에서 오는 열의 대부분이 흡수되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이백 켈빈에서 이천 켈빈의 온도폭이 있는데요. 카시니의 데이터에 따르면 토성의 열권 온도는 적도역의 삼백칠십 켈빈에서 극역에서는 오백구십 켈빈까지 상승합니다. 역시 상당한 고온이죠. 하지만 태양계 제육 행성은 태양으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왜 그렇게 되어 있을까요? 태양광이 토성의 대기를 따뜻하게 하지 못한다면 대체 무엇이 따뜻하게 하고 있을까요? 그것에는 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연구에 따르면 토성의 열권이 가열되고 있는 것은 링의 원인이라고 주장되고 있습니다. 즉, 링의 물질이 토성 본체에 낙하하여 상층 대기를 따뜻하게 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카시니에 의해 링은 일 초에 최대 이천팔백 킬로그램의 물질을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딱 올림픽 수영장을 채우기에 충분한 양이에요.
만약 이 데이터가 맞다면 이 속도로 얼음 입자가 흡수될 경우 토성의 링은 앞으로 삼억 년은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과학자들에게는 이 데이터가 옳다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천이십삼 년 제임스 웹 망원경과 케크 천문대 관측 장치를 사용하여 토성의 얼음 강수를 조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중력이 링을 깎는 속도는 지금까지 예상보다 빠를지도 모르지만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토성이 엔셀라두스에서 생명을 빨아들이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제임스 웹 망원경은 새로운 수수께끼의 빛에 휩싸인 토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토성의 링이 불길한 밝은 빛을 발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이미지는 적외선으로 촬영된 것입니다. 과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이런 방법으로 행성의 어두운 부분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파장 삼 점 이삼 마이크로미터에서는 토성 표면이 매우 어둑어둑해 보입니다. 따라서 천문학자들은 어두컴컴한 위성을 찾기 쉬워지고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엔셀라두스 등의 천체를 관측하기 쉬워집니다. 엔셀라두스는 불과 서른세 시간 만에 토성을 한 바퀴 돌고 분연을 남기고 토성 링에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분연을 관찰함으로써 천문학자들은 이 위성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생명의 징후를 더 자세히 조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엔셀라두스는 물을 잃으면서 인류의 제이의 고향이 될 가능성을 잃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여러분은 엔셀라두스로 이주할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다고 생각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에스엔에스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동이 저희 채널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그럼 잠깐의 이별이에요. 여러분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